예. 안녕하세요. 링컨 선생님입니다. 아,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어, 제가 이제 배탈 난 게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아직 아침을 안 먹어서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인데 아직 아침을 안 먹었어요. 어, 아직 죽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에, 조금 있다가 죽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으, 오늘은 제가 여러분한테 정말로 좀, 음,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드바이스를 제가 드리려고 그러거든요. 제가 한번 그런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제가 책 읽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인데 영어 교육에 관련된 책은 아마 에, 우리나라에서 누구보다도 많이 읽었다고 자부를 하거든요. 거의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영어 교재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비판적으로 좀 봤고, 그 요즘 이비에스 강사에서 한참 좀 뜨는, 아, 그 강사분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 걸 이렇게 동영상을 보다가 정말 그분이 이제 어떤 그 학부형들한테 어떤 여-, 자녀들 영어 교육에 대한 거를 하면서 이제 공감이 갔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녀들 공부에 있어서 영어 공부뿐만 아니고 공부에 있어서 철학을 세워야 된다, 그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제 딸을 얘기를 들으면 지금 이제 외고를 다니고 있는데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를 외국인 학교에 가까운 학교를 다녔어요. 그런 학교를 다니면서 계속 전교 일 등, 거의 전교 일 등을 하고 전교 이 등도 가끔 하고 하여튼 전교 일 등, 이 등을 그렇게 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외고에 들어가니까 외고에서 뭐 전교에서 뭐 일, 이 등 하는 애들이 다 모인 거죠. 거기서도 뭐, 어, 상당히 상위권 성적을 내고 있기는 한데, 예, 거기서 아이가 조금 힘들어하는 점은 어떤 점이 있냐면, 어, 그, 음, 어떤 점이냐면 자기가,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때 거의 미국 교육이나 하여튼 그런 교육에 가까운 교육을 받았거든요. 그러다가 외고도 그럴 거라고 기대를 하고 갔는데 외고니까, 근데 막상 그렇지 않은 거죠. 외고는 또 대학을 보내야 되고, 그러면 우리나라 좀 주입식 입시 위주, 위주의 교육 이런 게 좀 강한 거죠. 그러니까 얘가 일반 학교를 다녔으면 오히려 적응하기 좀 쉬울지 몰랐는데 그런 학교를 다니다가 이렇게 외고를 가다 보니까 조금 적응하는데 약간 나름대로 좀 그 pressure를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즘 그 외국어 학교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주도에 국제학교도 있고 송도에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저희 부부가 조금 고민 중이기는 합니다. 뭐 비용도 또 많이 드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또 하여튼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저희는 아마 딸을 한국에 있는 학교로 보내려고 하는데, 에, 아무래도 외국에 있는 대학교를 보내려면 외국에 있는 외국 고등학교를 보내는 게 맞지만 에, 한국에 있는 대학교를 보내려면 그냥 외고를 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게 우리 와이프 생각이고, 저는 근데 생각이 좀 다르거든요. 에, 결국 아이가 즐거워야 되는데 뭐, 어, 우리 큰아이의 여러 가지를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외고를 간다 하더라도 요즘은, 아니 외고가 아니고 국제학교를 가도 뭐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요즘은 어, 국제학교에서도 국내 학교 쪽으로 진학하려는 학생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전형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웬만큼 다 알아봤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저는 외국 고등학교를 가도 큰 문제는 없을 거다. 아이가 뭐 공부하고 생활하는데 중요한 거는 아이가 행복하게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지금 공부하면서 본인이 행복하게다고 느끼지 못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하여튼 엄마랑 아빠랑 생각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뭐 국제학교는 뭐 기스, 뭐 여러 가지 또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일단 비용 부분을 저희가 뭐 고민을 해야 되고, 비용 부분이 해결이 된다면 저는 국제학교에 보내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그거는 와이프하고 좀 더 커뮤니케이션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단 비용적인 부분을 먼저 좀 해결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이제 비용 부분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나 제가 좀 이런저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거든요. 그게 해결이 된다면, 근데 이제 변수가 그런 비용 부분 변수도 있고 코로나 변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서 솔직히 외국인 학교로 갖게 될지, 에, 아니면은 지금 외고도 이제 국내 학교를 이제 또 영어반, 뭐 일어반, 중국어반 이렇게 쭉 있는데 우리 아이는 영어반에 속해 있는데 그 영어반도 또 뭐 이제 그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 뭐 국내 반도 있고 외국 대학교 진학하는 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오늘 이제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그 두 가지 원래 저번에 이제 동영상을 찍으면서 두 가지 팁을 드렸었잖아요. 그 이제 하나는 어, 그, 아, 예, 지금 이제 잠시만요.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희 둘째 아이가 이제 원격 수업 받아야 될 시간인 것 같아서 예, 잠깐요 문을 닫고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 에, 두 가지가 있는데 음, 제가 일단 오늘은 영어로 여러분들이 정말 좀 쉽게, 그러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 권해드릴 방법은 십 분, 하루에 십 분만 시간을 내자 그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십 분 동안에 할 수 있는 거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십 분에서 뭐 십 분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 사-, 그러니까 익숙해지면 십 분에 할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뭐 십 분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냐 하면, 에, 첫 번째 제가 왜 그때 context를 이해해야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하루에 내가 하고 싶, 한국말을 영어로 내가 그냥 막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아침에 나는 에, 시리얼을 먹었다, 뭐 아침에 옷을 입었다, 뭐 이렇게 하여튼 본인이 그냥 본인의 일상을 표현하는, 아주 초보자분들은 그거, 그다음에 뭐, 뭐 중급자분들 신문을 읽으면서 예를 들면, 어, 만약에 윤석열하고 나는 개인적으로 뭐 윤석열이 잘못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한다. 이거를 영어로 옮긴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잘못? 잘못한 거가 영어로 뭐지? 그럼 그걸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 그러면 그럼 뭐 네이버 영어 사전 찾아서 잘못한 거 찾으면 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뭐 wrongdoing이 됐든 fault가 됐든 뭔가 하여튼 여러분이 아, 이 문맥에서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단어가 있으면 그 단어를 쓰고 그 단어가 들은 문장을 하나 쓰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단어 하나, 그 단어가 들어간 문장 하나 그렇게 쓰시는 거죠. 그러면 단어 하나 문장 하나 됐잖아요. 그러면 이게 한 몇 분 걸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 한마디, 그 다음에 그, 그 단어가 들어간 문장 하나 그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십, 아, 나머지 한 칠, 팔 분 동안은 뭘 하시냐면 그 테드의 에이미 퍼디라고 있거든요. 그거를 들으세요. 그러면 십 분 안에 딱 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영어 공부가 내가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면 미니멈 십 분은 투자를 하시게 되겠죠. 근데 제가 왜 십 분을 먼저 투자하라고 어, 말씀을 드리냐면 motivation이 많이 된 분들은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근데 지금 motivation이 약한 분들은 하루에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시간을 낸다는 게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렇게 하루에 십 분씩 시작하자. 십 분씩 해서 재미가 붙으면 그게 삼십 분이 되고 한 시간이 되고 본인이 그렇게 내가 마음을 굳게 먹어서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저절로 그렇게 돼요. 왜냐하면 fun, 재미가 붙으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You can lo- you have to, 아니 you have to는 좀 이상하고 어 그냥 You can pick up a language with fun. 재미를 갖고 시작하셔야 돼요. 영어 공부에서는 재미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Nothing and nothing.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십 분, 영어 지금 motivation이 약한 분은 이 반드시 십 분 하실 수 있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단어 하나, 그 단어 하나를 찾아서 쓰시고 그 단어가 들어간 문장 하나, 그거를 쓰시고 그러면 일주일만 돼도 일곱 문장이고 일곱 단어가 될 거 아니에요. 그거를 그냥 읽으세요. 외우려고도 하지 마세요. 제발 여러분이 부탁하는데 don't 아니 음, try not to memorize. 제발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그냥 just read. 그냥 읽으시면, 여러분이 반복해서 읽으시면 반드시 그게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그 영어를 그 에이미 퍼디, 만약에 에이미 퍼디 Living Beyond Limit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딴 거 들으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반복적으로 들으셔야 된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영어는 액센트하고 intonation이 특이한 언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유튜브에서 윤재성 소리 영어를 들으면서 그거 그 영어 특유의 리듬감에 대해서 좀 파악하는 거를 좀 설명을 드리는데 좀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왜 그러냐면 근데 윤재성의 소리 영어하고 저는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제가 왜 윤재성의 소리 영어를 좀 들으려고 하냐면 영어는 우리나라 언어하고 다르다 그랬잖아요. intonation이 다르고 액센트가 다르다 그랬잖아요. 거기서 이제 그 윤재성 씨가 하는 얘기 중에, 윤재성 선생님이 하시는 얘기 중에 어떤 부분이 있냐면, 자, 우리는 예를 들면 캘리포니아에서 그가 왔어요. 그러면 he came from California. 한국말로는 영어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분은 어떻게 얘기하시냐면 he came from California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he came from California. He came from California. 근데 이게 뭐냐면 저도 사실은 소리 영어를 볼 때 이거를 감각적으로 느꼈지 이거를 뭐 분석을 막 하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가만히 들으면서 생각을 해보면 예를 들면 밥이라는 이, 이, 영어 이름도 우리는 그냥 밥 그잖아요. 밥 먹는 밥, 밥 다 똑같잖아요. 근데 영어에서는 밥, 밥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그 예전에 오렌지 같은 경우는 우리 오렌지, 오렌지죠, 오렌지죠 이렇게 얘기하지만 영어는 orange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게 <laughs> 예, 예를 들면 예전에 우스갯소리로 뭐 교육부 장관이 뭐 그렇게 나와서 오렌지가 맞냐 오렌지가 맞냐, 정답은 둘 다 틀려요. 왜냐하면 발음이 오렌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앞음절에 액센트가 가니까 orange. 그러니까 뒤에 음절이 죽어서 orange가 되는 거지 오렌지가 아니라는 거죠. orange죠. 이 차이를 모르시면 여러분이 죽었다 깨어나도 영어를 잘하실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영어는 액센트하고 intonation이 있는 언어라는 걸 반드시 여러분 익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윤재성 선생님 여기서 또 하는 게 예를 들면 우리는 뭐 고마우면 감사합니다 이러잖아요. 예를 들면 미국인들한테 그 말을 가르쳐 드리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음이 끊어져요. 이거는 그분들이 그렇게 호흡하는데 익숙해 있기 때문에 한국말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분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감사합니다. 이게 안 돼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역으로는 우리가 영어를 할 때에는 우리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어를 하면 안 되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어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야 영어다운 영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다음에는 원어민하고 똑같은 발음은 안 되는, 안 돼도 원어민이 알아들을 수 있는 발음이 돼야 되죠. 제가 예를 하나 드릴게요. 호주에서 제가 영어를 상당히 잘할 때인데도 뭔가 고유명사 얘기할 때 그 이제 제가 테니스를 좋아하니까 짐에서 운동하면서 그 호주 친구랑 막 얘기하다가 앤드레 애거시, 그러니까 애거시가 강세가 앤드레 애거시 그렇게 발음해요. 근데 내가 애거시 이렇게 발음하니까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애거시 그 플레이 스타일 같은 걸 막 영어로 설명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아, you mean 애거시 이러는 거예요. 아, 에, you mean Andre Agassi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야 원어민들은 Andre Agassi 해야 알아듣는구나. 아가씨 하면 못 알아듣는구나. 그걸 제가 그때 깨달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호주에 살면서 그거를 분석하지 않아도 감각적으로 알아듣는 거죠. 근데 지금 저도 제가 익숙하지 않은 고유 명사는 액센트를 정확히 발음 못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근데 제가 영어 초보자들하고 다른 부분은 많은 그런 고유 명사들을 하면서 감각적으로 이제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원어민하고 똑같진 않아도 감각적으로 지금은 발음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많은 경험이 accumulate 쌓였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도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고 아주 어렸을 때부터 산 교포가 아니라면, 그러니까 제가 발음 자체는 예를 들면 어렸을 때 사는 교포보다 못하겠죠, 당연히. 그렇지만 제가 자신 있는 부분은 그 교포하고 뭔가 깊숙한 토론을 했을 때는 그 교포보다 제가 잘할 자신이 있어요. 원어민보다 더 잘할 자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의 모토는 원어민 같이 하는 영어가 아니고 원어민보다 더 잘하는 영어. 발음이나 액센트에서 더 잘하는 내용이 아니고 그 내용에서 내용에서 더 원어민보다 잘하는 영어를 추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한 편, 두 편 정도는 더 찍어야 될 것 같은데 sum up을 하자면 오늘 제가 십 분 영어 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렸잖아요. 한 문장, 아, 한 단어를 내가 얘기하고 싶은 단어를 한다. 그 문장을 찾아서 그 문장을 쓴다. 그리고 aiming for the 한 뭐 십 분 듣는다. 에이미 퍼디가 싫으면 다른 거 듣는다. 그런데 어찌됐든 이게 한번 십오 분이라고 해볼게요. 처음에 익숙하면 십 분이면 되는데 처음에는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여러분 시간 속에서 십오 분 시간을 내자. 십오 분이면 십오 분 일 개월만 하면 그 십오 분이 제가 개런티 하는데 삼십 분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십오 분 시간을 내서 공부하자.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십오 분 동안 한 달 동안 영어 공부해서 영어에 취미 붙이기 이겁니다. 자, 여러분 하실 수 있죠? 이거 하시면 여러분 뭐 하셔야 된다 그랬죠? 저한테 밥 한번 사셔야 된다 그랬어요. See you next time. This is Lincoln.